이번 주 냉파 요리는 바로 김밥이었습니다. 이 김밥 안에는 바로 젓갈이 들어갔어요. 젓갈을 볶은 다음에 그 안에 계란과 오이를 넣어서 맛있는 김밥을 돌돌돌 말아보았습니다. 아이들도 생각보다 좋아했었고 남아있는 젓갈을 어떻게 처리할까 참 많은 고민했었는데 요렇게 맛있는 오징어 젓갈 김밥으로 냉파를 하였습니다. 치킨을 먹고 나면 치킨 무가 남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럴 때는 참치 튜나 멜트 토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참치 안에 치킨 무를 넣어서 느끼한 맛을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마요네즈 소스도 넣어서 버무려 준 다음에 치즈와 여러 가지 재료를 올린 다음에 맛있게 구워 먹는 방식입니다. 애매하게 남아있는 치킨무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다 먹어봅시다. 매번 먹는 똑같이 먹는 두부 요리 지겹다면 두부 강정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두부를 전분가루에 묻혀서 튀겨서 양념치킨 소스에 버무리면은 양념치킨 맛과 비슷한 맛있는 두부 강정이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부 강정을 하고 나서 또 두부가 남았다면은 어묵과 함께 국을 끓여 보세요. 두부와 어묵을 넣어서 계란까지 넣어서 두부 어묵 계란국을 만들었습니다. 국을 끓일 때 뭔가 재료가 애매하게 있다면은 어떤 것을 넣었을 때 좀 조합이 될지 생각을 해보면은 또 다른 새로운 국이 탄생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응용을 해보세요. 애매하게 남은 짜투리 야채들은 볶음밥을 이용할 때 이용하면 가장 좋지요. 볶음밥만 하기도 지겨울 때는 여기에 또 오므라이스로 만들어 가지고 또 다른 요리로 탄생할 수 있습니다. 냉파 요리 하는 법은 이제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겠는데 그러면 식비 자체를 줄이는 방법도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식비를 줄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가성비 좋은 식재료를 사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성비 좋은 식재료를 찾다가 돼지고기 뒷다리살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신혼 초부터 돼지고기 뒷다리살을 이용해서 많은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뒷다리살은 좀 퍽퍽할 거라는 편견이 있는데요. 요즘은 제육용으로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제육볶음 하는데 전혀 질기거나 그런 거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나옵니다. 그리고 가격도 앞다리살의 반가격 정도 합니다. 보통 한 근에 3,000원 정도 하면은 한 근을 살 수 있는데요. 한 근이면은 4인 가족이면 한 끼 먹을 수 있는 양 정도가 되겠죠. 만약에 다른 앞다리살이나 조금 더 좋은 부위를 이용한다면 그것보다 가격이 나가겠지만 뒷다리살로도 충분히 맛있는 제육볶음 아니면 돼지고기 찌개 이런 종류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겹살이나 목살같이 구이용을 먹고 싶다면은 뒷다리살보다는 앞다리살을 추천을 드립니다. 뒷다리살보다 앞다리살이 지방 부위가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완전한 삼겹살같이 그런 식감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슷한 맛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앞다리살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다리살의 가격은 삼겹살과 목살의 반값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한 근에 6,000원 정도 하고 있고요. 저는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배송을 할 때도 아이스팩에 잘 담겨서 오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하게 배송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 계란값도 오르고 우유값도 이번에 인상이 되면서 정말 식비가 정말 많이 늘어났습니다. 계란값만 봐도 작년 이맘때와 비교했을 때 거의 2배 가까이, 많으면 3배 가까이 정말 많이 올랐죠. 그리고 우유 가격도 최근에 인상이 되었습니다. 정말 안 먹을 수 없는 식품 재료들이 이렇게 올라버렸기 때문에 식비가 많이 지출이 늘어날 거예요. 이럴 때일수록 식비를 조금이라도 절약하기 위해서는 냉장고 파먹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버려지는 식재료가 줄어들어야 우리의 식비도 줄어들 수 있으니까요. 식재료를 이용할 때도 가성비 좋은 식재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돼지고기 뒷다리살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했지만 그 선입견 때문에 이용하지 않은 분들은 꼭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옛날에 맛남의 광장에서 백종원이 돼지고기 뒷다리살을 이용해서 국을 끓이는 장면도 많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시중에 팔고 있는 제육볶음이나 이런 것도 돼지고기 뒷다리살을 이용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식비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 다음 컨텐츠도 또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